자, 이십육 페이지. 무화과. 이런 무화과가 뭐예요? 없을 무자에 꽃화자입니다. 꽃이 없어. 그렇게들 생각할 뿐이야. 사실 열매 안에 꽃이 있는 거죠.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야. 돌담길에 친구 손 붙들고 토한 뒤 눈물 닦고 코 풀고 나서 뭐 힘든 일이 있었나 보죠. 그죠? 우러른 잿빛 하늘 세모. 부정적 현실이야. 이 사람은 민주화 시인이었어요, 사실은. 근데 뭐 그런 건 보기로 나오겠고요. 무화과 한 그루가 그마저 가려졌다. 무화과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 이봐, 내겐 꽃 시절이 없었어. 좋았던 시절이 없었어. 다른 말로 하면 화려한 시절이야. 나는 남들처럼 화려하게 꽃피지 못했다고. 꽃 없이 바로 열매 맺는 그게 무화과 아닌가, 어떤가. 난 무화과 같은 인생이었어 라는 얘기야. 나는 화려한 시절이 없었어. 친구는 손 뽑아 등을 다스려주며 위로하는 거죠. 이것 봐, 열매 속에 그 무화과 안에 꽃 피는 게 사실 무화과야. 겨울 속에 봄이 있다, 이런 얘기죠. 우리는 겨울 지나면 봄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아, 이과 말고 이과적인 마인드로 겨울 다음에 봄 아닌가요, 선생님? 문과적인 마인드로 생각해봐. 겨울 속에 봄이 있는 거야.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필요했던 순간들이라고. 이 사람이 생각할 때는 화려한 시절이 아니라고 생각할지라도 사실은 그 열매 안에 이미 꽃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적인 아름다움이야. 내면적 아름다움이라고 쓰세요. 그러니까 속꽃 피는 게 무화과다. 겉으론 화려하지 않을지라도 너에게는 내면적 아름다움이 있는 거야. 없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 꽃이 안, 안 피었다? 화려한 시절이 아니다? 아니, 그렇게 생각하지 마. 네 안에 있는 거야. 어떤가? 라고 얘기하고 있어. 그러니까 친구가 뭐 하는 거야? 위로하는 거죠. 나는 지금 하, 나는 꽃 피는 시절이 없었어. 나는 화려한 시절이 없었어. 이런 나에게 너는 이미 열매 속에 꽃이 있는 거야 라고 위로를 해주는 거예요. 일어나 둘이서, 둘이서 뭐야? 연대하는 거죠. 함께. 검은 개굴 창가를 따라 비틀거리며 걷는다. 검은 도둑갱이 하나가 날쌔게 개굴창을 가로지른다. 뭐 이거는 이제 뒤에서 뭐 비틀거리며 걷는다든지 갑자기 누군가 휙 검은 놈이 가로지른다? 아직은 현실이 개선되지 않은 거야. 아직은 암담한 현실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 우리는 어떻게 한다? 비틀거리더라도 포인트는 이거야. 보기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달라. 암울한 현실을 얘기하고 있다는 건 암울한 현실 맞아. 근데 그 와중에서 걷잖아. 둘이서 걷잖아. 포인트는 그래서 둘이서 걷는다. 그러니까 김지아 씨는 조금 어려워. 옛날에 그런 시가 있었어. 야, 나는 새가 되고 싶어. 죽어 너 되는 날에. 죽으니까 안 좋은 거 아닌가? 죽을 수밖에 없나? 근데 이걸 의지로 읽을 수도 있어. 죽어서라도 난 새가 될 거야. 죽어서라도 나는 자유를 쟁취할 거야. 나는 죽어서라도 투쟁할 거야. 내 마지막 살을 다 뜯어, 뜯어 먹을 정도로 되게 그로테스크한 시를 많이 써요. 내 마지막 살을 다 뜯어 먹더라도 나는 죽어서라도 새가 될 거야 라는 거 굉장히 이제 강력한 의지일 수가 있고, 평가원도 그러면 보기에다가 뭘 줘요? 이거 의지다. 이렇게. 만약에 평가원이 보기에 이걸 만약에 의지다라고 읽으라고 했으면 어디에 포인트를 잡으라? 둘이서 걷는다. 비틀거리더라도 아무리 암담한 현실이라도 나는 오늘 걷겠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 만약에 보기에서 암울한 현실만 나와 있으면 그냥 이 검은 도둑갱이가 가로지르거나 그런 어떤 것들 위주로 보시면 되는데, 아마 내가 볼 때는 보기로 분명히 어, 희망과 극복을 얘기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그러면 이연의 의미가 없잖아. 이연에 열심히 친구가 얘기한 건 뭐야? 나에게 꽃이 꽃 피는 화려한 시절이 없었어. 아니야, 이미 너는 그 시절이 네 안에 있는 거야 라는 위로와 격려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게 돼요, 사실은. 그래서 뭐가 나올 확률이 높다? 희망과 의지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사실 이 시는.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